에이치엘비. 자, 프로그램 수급은 사 일 연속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는데요. 자, 공매도 잔고는 이제 한 구백삼십만 주대. 시월 마지막 거래일에 이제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는 사 일 연속으로 상승세 흐름이 나오면서 칠월 달 말에 이제 급락 이후에 어, 회복을 좀 하는 어떤 흐름들로 주가 차트를 좀 만들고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개장 전 미증시 흐름부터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제 에프오엠씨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거의 이제 뭐 금리는 이제 동결 관련되는 부분이 예상되고, 추가적인 이제 연준의 이제 금리 인상 관련되는 부분은 올해 마지막 남은 십이월 달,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이제 개최되는 에프오엠씨에서 어떻게 될지가 아, 이제 결정되는 어떤 그런 분위기의 어떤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 아, 그래서 이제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육 퍼센트 강세고요. 다우와 에스앤피 선물 같은 경우도 영 점 일삼, 영 점 이육 퍼센트 강세 흐름들이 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소형주 중심 러셀 이천 같은 경우 영 점 사육 퍼센트 강세고요. 유가도 좀 올라가는 흐름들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장 흐름은 괜찮았는데, 이 테슬라의 이제 사 점 팔 퍼센트 어떤 급락으로 이백 달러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국내 시장에서는 이차 전지주들이 어, 어제의 반등 다시 밑단으로 내려가는 이 급락을 오 장까지 이어가면서 코스닥 중심으로 좀 하락폭을 좀 키워가는 흐름들이 전반적으로 또 시장에 좀 나타났죠. 그래서 어, 시장의 어떤 섹터별로 보시게 되면 그 오전장에는 이제 그나마 이제 중국 쪽에서 이제 강군제를 이제 십일월 달 앞두고 화장품 관련되는 소비주 쪽에서 뭐 뷰티스킨은 상한가도 가고 이, 이런 흐름들을 좀 보였습니다만, 이제 오장에 들어서는 이제 윗꼬리가 나오면서 차익 매도가 좀 나오면서 좀 강한 상승석을 보인 것들은 이제 뭐 시가총액이 낮은 저가주 뭐 위네아라든지 뭐 경남제약이라든지, 에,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모비스 관련되는 뭐 요런 종목들이 이제 올라가면서 대부분의 어떤 섹터들이나 종목들은 아, 하락으로 좀 떨어지는 어떤 흐름들을 보였죠. 그래서 뭐 코스피 쪽에서는 삼성전자는 뭐 강보합세고, 이차전지 쪽에서는 셀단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뭐 여기도 뭐 한 사 점 팔일 퍼센트 하락을 하고, 어 뭐 엘지전자도 삼 퍼센트 좀 빠지고, 자동차 단에서도 현대차, 기아차, 모비스도 좀 빠지고, 예, 그 다음에 뭐 포스코홀딩스도 뭐 오 퍼센트 가까이 빠지면서, 어, 시가총액이 좀 큰 쪽의 어떤 흐름들에서 하락폭이 어, 좀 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코스닥에서는 에코프로비엠이 여전히 좀 자리를 못 잡으면서 예, 칠 퍼센트, 엘엔에프가 팔 퍼센트, 에코프로도 육 퍼센트 빠지면서 계속 이제 하락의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고요. 반도체 이제 소부장 관련되는 부분들도 예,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들을 이어가면서 오늘 이제 실적단에 관련되는 부분의 약세인 종목들도 급락을 최근에 뭐 엘지 생활건강이라든지 예, 그다음 호텔신라라든지 뭐 여기에 이어서 실적단이 안 좋은 기업들은 급락으로 어, 수급이 이제 매도세 물량들을 좀 나오는 어떤 흐름들을 이어갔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 전체적으로 뭐 흐름들을 보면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예, 일 점 사 퍼센트, 그래서 이천이백칠십칠 선까지 지금 내려갔죠. 그래서 이천삼백 선 밑단으로 내려가서 지금 피비알 기준으로 보면 이제 한 영 점 팔 정도 하니까 사실 이제 저평가 매력도가 이제 있는 어떤 구간으로 이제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이차전지, 반도체, 바이오주 이런 어떤 주요 섹터들이 이제 빠지게 되면 어, 흐름들이 이제 계속 빠지는데요. 생각보다 오늘은 이제 뉴욕 증시가 좀 괜찮았기 때문에, 어, 그런 어떤 예상을 거의 이제, 어, 반대로 하면서 이 점 칠팔 퍼센트까지, 예, 종가가 거의 뭐 저가일 정도로 하락세가 오장에 좀 이어갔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개인들은 이제 양시장에서, 어, 매수 대응을 했습니다만 이 원달러 환율 자체는 이제 소폭 좀 약세였습니다만 외국인 기관들이 이 코스닥 중심으로 이차전지 쪽의 어떤 흐름들의 어떤 매도세가 좀 강하게 나왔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뭐 코스피 쪽에서, 어, 하락 종목 수가 상승 종목 수에 비해서 두 배 이상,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네 배 이상으로 하락 종목 수가 많은, 아, 그런 어떤 흐름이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시장이 반등해도 이제 크게 뭐 올라가지 않고 시장이 좀 안 좋을 때 좀 버텼는데, 어, 이번 주의 흐름들은 이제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 부근에서는 지지 흐름은 확인했는데 오일선 정도 부근에서 이십일선 어떤 시도를 이제 지난주, 이번 주, 어, 장중에 이제 하는 흐름들을 이제 보였습니다만 좀처럼 이제 요 라인을 좀 넘어가지는 못하는 흐름에서 거래량은 여전히 약한 어떤 흐름을 보이면서, 어, 윗꼬리 아랫꼬리가 있으면서 몸통이 작은 그런 어떤 이제 캔들을 좀 만들어내면서 큰 흐름은 사실 좀 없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장중에 이제, 어, 아침에 이만 구천이백오십 원, 그 다음에 이제 저가로는 이제 오후에 이만 팔천칠백 원에서, 어, 그래서 이만 구천 원대를 다시 또 이제 내려갔죠. 그래서 이만 팔천구백오십 원으로, 어, 마감을 했고, 시간에서는 이제 오십 원 정도 올라서 이제 이만 구천 원대 위로 일단 올려놨습니다. 수급상에서는, 어, 일별로 보시게 되면 프로그램 쪽은 이제 사 일 연속으로 일단은 이제 물량이 좀 들어왔던 부분들이고요. 어, 기관들은 좀 매도를 했습니다만 외국계는 어, 매수를 하면서 거래온 순간 거래량에서는 뭐 여기서는 크게 뭐 잡히는 부분은 없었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좁은 어떤 이제 플랫형 흐름을 지난주부터 해서 이 이십일 이평의 어떤 저항을 받으면서 요게 넘어가야 사실 이제 parabolic이라든지 볼린저 밴드 상단을 넘어가면서 어, 시세의 회복이 좀 나오는데, 시월 달에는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 월봉상으로 보면 어, 윗단으로는 이제 삼만 천 원대, 아랫단에서는 이제 이만 팔천 원대 이런 어떤 박스권 흐름으로 나왔고, 지금은 이제 박스권 하단에서 올라와서 박스권 이제 중단 정도 흐름에서 지금 이제 형성을 되고 있죠. 그게 본격적인 어떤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이제 이십일 이평선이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parabolic자 볼린저 밴드 상단 부분이 이제 넘어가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어, 결과적으로 이제 장기 박스권 흐름에서 계속 이제 있는 모양새를, 어, 결과적으로는, 에, 유월 달에 이제 가격 조정을 하고 난 다음에 칠월부터 진행되었던 이 이제, 어, 박스권 흐름들이 시월 달에도 이제 이 부분들을 넘어가지 못하는 어떤 흐름으로 갔죠. 이 기간 동안에 사실 칠월 달에 이제 파일링 관련되는 부분을 통과하면서, 어, 다시 상방에 대한 어떤 흐름들이 기대되었습니다만, 여기에서 바로 이제 갭업 원봉을 맞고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어, 팔월 달에는 전혀 뭐 돌파가 없었고, 구월 달에 이제 돌파 시도를 했다가 다시 떨어졌고, 예, 시월 달에 이제 시장 분위기와 더불어서 시월 중순에 다시 볼린저 밴드 하단으로 내려와서 여기에서 이제, 어, 빠르게 다시 볼린저 밴드 하단 위로 올라오기는 왔습니다만, 이 박스권 흐름들을, 어, 벗어나지 못하는 흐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장기 어떤 박스권에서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어, 올해도 결과적으로는 이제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장기로는 이제 차트상으로 이제 뭐 수렴형 모양이 나와서 이후에 어떤 주가 측면에서는 방향을 만들면 뭐 크게 나올 수 있는 어떤 차트 흐름을 만듭니다만, 월봉상의 이제 추세 지표를 나타내는, 어, 요 이제, 어, parabolic자 어떤 시그널을 뭐 좀처럼 돌파를 못했죠. 그러니까 에이치엘비가 추세적으로 강한 어떤 이제 기간상으로 월봉에서 강한 흐름이 나왔던 부분에 보시게 되면 항상 이 parabolic자를 이제 지지선을 해서 이제 올라갔던 이천십팔 년도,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구 년도 때는 이제 한 요 한 삼 개월 정도 이렇게 급등했던 어떤 시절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주가가 어, 코로나 기간 동안에는 이제 요 어떤 제한적인 어떤 박스권 흐름을 있었고, 본격적인 어떤 상승 흐름들은 사실상, 에, 나오진 않았죠. 그래서 이제 뭐 작년, 재작년에, 어, 단기적으로 저점 대비해서 박스권 하단 대비해서 백 퍼센트, 올해는 박스권 저점 대비해서는 오십 퍼센트 정도 흐름들을, 어, 저점 대비해서 만들고, 큰 흐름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주가가 형성이 되고 있으면서 지금 이제 십일월 달로 이제 넘어가는 어떤 분위기죠. 예, 그래서 오늘 항서제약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삼 분기 실적 발표도 있었고요. 독일 쪽에서의 어떤 기술 이제 어, 판매 관련되는 뭐 기사도 있으면 긍정적인 어떤 기사들이 나오면서 최근에 사거래일 연속으로 올라가면서 이 칠월 달에 이제 좀 급락했던 이제 부분까지 이제 회복 관련 어떤 흐름들을 계속 보여주면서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달 이제 구월 달, 시월 달은 양봉으로 이제 월봉을 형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저점 대비, 작년 저점 대비해 가지고는 어, 뭐 거의 한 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다가 이제 이 흐름에 있는 상태죠. 그래서 고점 대비해서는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가 저점 대비해서는 오십 퍼센트 정도 반등이, 아, 백 퍼센트 반등 정도가 나오고 난 다음에, 어, 그 부분에 이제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 수급을 좀 살펴보면요. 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제에 이어서 공매도 물량은 좀 작았는데요. 예, 거래량은 전일보다 조금 늘어나서 공매도 비중은 여전히 뭐 두 자리 숫자 흐름들. 그리고 이제 공매도 잔고 같은 경우는 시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구백삼십만 주대, 아, 전일보다 조금 뭐 줄긴 줄었는데요. 그나마 이제 대차거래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상한이 조금 더, 어, 어제와 마찬가지 좀, 어, 올라왔다는 부분들. 그래서 시월 달에 이제 결과적으로 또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오는지 여부를 또 확인해야 되니까요. 어, 이제 박스권의 어떤 이제 흐름을 넘어가는 흐름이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올해 이제 두 달 정도 남았는데요. 내년 이제 오월 달까지 본다면 한 칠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칠 개월 동안에, 어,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 이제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최종 허가 관련된 어떤 기대감들을 이제 어느 시점에 이제 보여줄까. 아, 그 흐름들을 이제 시월 달에 또 기대해 보면서 흐름 판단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